와우! 요 전략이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자그마치 십이 점 구사 퍼센트를 벌었습니다. 예! Yeah! 안녕하십니까, 할러님들, 강원국입니다. 나라면 이런거 사겠다. 동적자산배분. 제가 매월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. 이천이십 년 십이월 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동적 자산 배분이란 자산 배분에다가 마켓 타이밍을 섞은 그런 전략입니다. 그 중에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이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요. 제가 이십이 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그 전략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끊이지 않고 있고요. 여기 제가 대표적인 아홉 개 전략을 만들어 놨는데 이 중에서 다섯 개 전략을 바로 이분, 이 켈러시라는 분이 만든 겁니다. 제가 이분과 인터뷰도 한번 해봤죠. 자, 그러면 이 전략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전략 브이에이에이 Aggressive. 이 전략은 최근 오십 년 동안에 복리수익이 가장 높은 전략입니다. 네, 네 개의 공격 자산, 세 개의 방어 자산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음, 예, 이 전략이 십일월에는 백 퍼센트 현금으로 가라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구월, 시월에는 그 주식시장이 매우 안 좋고 막 떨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그 재빨리 도망가가지고 현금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에 수익이 매우 적습니다. 영 점 영일 퍼센트 나왔죠. 그래서 이제 이 전략이 올해에는 팔 점 삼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. 근데 십일월에 주식시장이 매우 좋아진 걸 보고 브이에이에이 전략은 야, 십이월에는 백 퍼센트 국제 주식, 그러니까 이, 아, 이에프에이라는 이티에프로 들어가라라고 이제 사인을 줬습니다. 참고로 요 영상, 음, 요 전략은 삼백칠십사 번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전략 가속 듀얼 모멘텀 구십칠 번 영상에 나오는데요. 와우! 요 전략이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자그마치 십이 점 구사 퍼센트를 벌었습니다. 요 전략은 십일월에 국제 소형주 에스씨제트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서 엄청난 수익이 나왔고요. 국제 소형주에서 어, 저도 소형주를 좀 갖고 있는데 좋습니다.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리고 십이월에도 똑같이 가져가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전략은 진짜 십일월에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. 세 번째 전략, 바로 우리의 전, 전통 듀얼 모멘텀. 요 전략이요, 이천이십 년에 일월부터 시월까지 막 죽을 쓰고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마이너스가 십 퍼센트 이상까지 벌어놨는데 이 전략도 그 십일월에 화려하게 컴백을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십 점 구이 퍼센트를 벌었습니다. 이 전략은 백 퍼센트 미국 주식에 들어가라 라고 하고 있었는데 미국 주식이 십일월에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에도 똑같이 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네 번째 전략은 DAA 전략. 이것도 켈러씨가 만든 전략인데 굉장히 방어적인 전략이거든요. 네, 그, 그 십일월에는 각각 십육 점 칠 퍼센트를 요런 데 투자를 하고 현금 비-, 어, 비중을 오십 퍼센트 가져가라라고 했는데 십일월에 주식이 워낙 좋아가지고 십이월에는 현금은 없습니다. 뭐 개도국 주식, 일본 주식, 미국 소형주, 나스닥, 미국 주식, 유럽 주식 등 이런 그 주식에 갖다 박으라라고 하고 있고요. 이 전략은 그 십일월에 현금 오십 퍼센트를 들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육 점 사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냈고 올해 이 전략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올해 자그마치 십팔 점 칠 퍼센트를 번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전략의 엠디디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등 굉장히 안전하고 그, 에, 그 뭐지? 엠디디를 낮추려고 만든 그런 전략인데, 야, 근데 수익도 십팔 점 칠 퍼센트, not bad죠. 그죠? 자, 다섯 번째 PAA. 요 전략도 그 켈러씨가 만들었는데 조금 전에 DAA 전략보다도 조금 더 보수적인 전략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그 십일월에 여기 역시 아이에프, 그러니까 미국 중기채 오십 퍼센트를 들고 가고 있었고, 그런데 이제 그 여기 이 전략도 십일월에 주식시장이 워낙 잘 나가니까 야, 현금 채권 다 버려, 주식으로 들어가 해가지고 이 주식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DAA 전략과 똑같은 주식들을 그러니까 추천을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얘도 십일월에 적절히 돈을 벌었고, 이제 그 시월까지만 해도 막 플러스 마이너스 영 이랬는데 그거는 확실히 벗어났고 일월에서 십일월까지 오 점 일육 퍼센트 정도를 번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전략은 심지어 오십 년 동안 엠디디가 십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전략이고요. <gasps> 저 전략이 도대체 뭐지? 하시는 분들은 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백삼십육 번 영상 이런 거를 보시면 됩니다. 여섯 번째 전략, 네, Antonacci 논문의 구석탱이에 박혀있는 종합 듀얼 모멘텀인데, 저는 사실 논리적으로 이 종합 듀얼 모멘텀이 그 노멀 그 듀얼 모멘텀, 그러니까 전통적인 듀얼 모멘텀보다 더 좋다고 사실 보는데, 근데 올해는 전혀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. 올해 수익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, 십일월에도 이 점 삼 퍼센트 수익에 불과했습니다. 네, 이 전략도 보면요, 엠디디가 오십 년 동안 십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당히 안전한 전략입니다. 일곱 번째 전략 에이에이에이. 이거는 켈러씨가 만든 것도 아니고 Antonacci가 만든 것도 아니고 리솔프라는 곳에서 만든 전략이거든요. 요 책이 나와 있다라고 하고 백삼십팔 번 영상에 소개를 했는데요. 솔직히 저 지금 까먹었습니다. 이 전략 어떻게 지금 돌아가는 전략인지. 어쨌든 특이한 게 이 전략은 늘 굉장히 큰 비중을 한 개 이티에프에 갖다 몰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십일월에는 일본 주식에 몰빵을 해라 라고 해가지고 그게 꽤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 지난달에 자그마치 십 점 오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냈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일본 주식이 아니라 십이월에는 원자재 대체로 몰빵을 하고 미국 주식에도 좀 넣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일본 주식은 십일월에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는데도 다 빼라 뭐 이러고 있습니다. 네, 이 전략 굉장히 특이한 전략이죠. 근데 이 전략도 복리수익 십일 퍼센트, 엠디디 십일 퍼센트 꽤 괜찮은 전략입니다. 그리고 켈러씨가 만든 전략 중에서 지금 켈러씨가 가장 좋아하는 전략이 바로 이 LAA 전략인데요. 영구 포트폴리오를 좀 더 업데이트한 전략이고, 저도 이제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자산 배분을 이거와 거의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LAA 전략은 저한테도 굉장히 애착 있는 전략인데요. 음.
지금 십일월과 동일하게 그 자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각 금, 미국 중기채, 미국 대형 가치주, 나스닥에 넣으라고 하고 있고요. 이렇게 하니까 십일월에 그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올해 꽤 잘 나가고 있어요. 올해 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네, 영구 포트폴리오와 비슷하고요. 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거의 안 합니다. 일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뭐 이런 수준이고요. 지금까지 본 동적 자산 배분들은 거의 한 달에 한 번도 포트폴리오 왔다 갔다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전략은 조금 다릅니다. 아홉 번째 마지막 전략, 켈러씨가 처음으로 만든 전략인데요. 지금 그 자, 아, 지난달까지만 해도 육십칠 퍼센트 현금 그리고 삼십삼 퍼센트 개도국 주식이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십일월에 주식이 잘 나가니까 현금은 다 버리고 개도국 주식, 미국 주식, 아, 현금도 있긴 있네. 현금 비중을 절반으로 줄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각각 삼분의 일을 개도국 주식, 미국 주식에 넣으라고, 어, 조언을 하고 있는데 이 전략도 올해 잘 못 나가고 있습니다. 네. 자, 근데 요약을 하면은 사실 그 작년까지만 해도 이 아홉 개 그 동적자산배분 전략들이 죽을 썼습니다. 일월부터 시월까지 이 아홉 개 전략의 평균 수익이 겨우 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십일월에 그래도 육 점 삼 퍼센트를 벌어가지고 많이 만회를 해서 팔 점 이 퍼센트까지는 올라갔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동적 자산 배분들만 좋은, 음, 성적을 낸 게 아니라 보시면은 올웨더 영구 포트폴리오 그리고 단순 무식한 육공사공 포트폴리오도 수익이 꽤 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가장 무식한 육공사공 포트폴리오가 십일월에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. 그래서 얘네들 지금 막상막하죠. 복리, 그러니까 그 이천이십 년에 십일월까지 수익이 뭐 십삼 퍼센트, 십사 퍼센트 이렇게 나고 있고 올웨더가 근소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올해는 확실히 이 정적 자산 배분, 단순한 육공사공, 올웨더, 영구 포트폴리오 얘네들이 아마 이제 이, 아, 동적 자산 배분의 수익을 그 넘어설 것 같습니다. 사실 좀 김이 새는 거죠. 동적 자산 배분이라는 게 매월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전략인데 일 년 동안 잠을 쳐자도 되는 뭐 육공사공, 올웨더 이런 것이 수익이 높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물론 매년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영상도 꽤 유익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네, 그렇다고 생각하시면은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. 싫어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